자, A와 B를 합쳐서 영, 일, 이, 삼입니다. 이 삼은 여기에 있는 애들이니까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되는데 일은 분명히 여기 있는 어떤 미정계수에서 나왔다는 겁니다. 그럼 일이 어디서 나왔는지 몰라. 얘가 일일 수도 있어. 얘가 일이려면 A가 일이어야 되잖아. A가 일이려면, A가 일이 되면요. 요거 일에서 이 빼면 마이너스 일이 돼서 이런 마이너스 일 같은 거 나오면 안 되겠죠. 합집합 어디에도 없으니까. 그러니까 일단 얘는 일이 아니야. 그럼 일을 너 일을 해봐. 요거 일이려면요. 얘가 삼이 돼야 되는데 그럼 A가 루트가 될 거 아니에요. 뭐 루트 삼 같은 거. 그럼 이런 데 루트가 나오게 되면 합집합에도 루트 삼 같은 게 보여야 되는데 안 보이죠. 따라서 이 일은 명백하게 얘라는 거예요. 그럼 A가 이가 될 거고, 그럼 넣어볼게요. A에다가 이를 넣게 되면 A 집합은 삼, 영, 이가 되는 거고, B 집합은 여기 있는 B 집합은 이, 삼, 일이 돼서 이 둘의 합집합은 영, 일, 이, 삼 요 조건에 딱 맞게 되겠죠. 그래서 집합 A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세요 그랬으니까 정답이 오가 됩니다.